송도국제도시의 스카이라인은 보는 이로 하여금 압도적인 모습을 선보입니다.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이 도시는 방문객과 거주민 모두에게 강렬하게 성공적인 도시라는 이미지를 각인시킵니다. 실제로 송도는 선도적인 경관관리 모델로 인정받아 대한민국 경관대상 특별상을 수상하기도 했으며 아마추어 사진 작가들의 주요 출사지로 각광받을 만큼 미학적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정부의 공식 평가에서도 인천경제자유구역은 이천십구 년부터 오 년 연속으로 최고 등급인 에스 등급을 획득하며 그 위상을 공고히 해왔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는 도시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빛나는 성공 신화 뒤에 감춰진 또 다른 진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놀랍게도 송도국제도시는 화려한 외관 이면에서 끊임없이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와 막대한 적자 규모가 커지고 있다는 의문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모순되어 보이는 이 모습은 도시 개발 자금을 직접 조달하고 집행하는 인천경제자유구역 특별회계가 상당한 규모의 연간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에서 비롯됩니다. 실제로 인천경제자유구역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세입 약 이조 칠천억 원에 대비해 세출이 약 사조 원에 달해 연간 약 일조 원 규모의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예산 기준으로도 송도 구역에서만 약 사천억 원에서 오천억 원의 순적자가 예상됩니다. 어떻게 이런 역설적인 모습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송도국제도시가 안고 있는 문제점과 그 이면의 복합적인 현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송도국제도시는 여러 가지 구조적인 문제와 실패 사례들로 인해 재정적 취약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첫째는 불안정한 수입 구조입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의 핵심 수입원은 토지 매각 대금입니다. 쉽게 말해 현재 매립 중인 토지를 팔아 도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수입원은 이천십 년 중반 정점을 찍은 후 현재 사십 퍼센트 이하 수준으로 급감하며 심각한 구조적 수입 부족 현상을 야기했습니다. 토지 매각에 의존하는 재정 모델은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거나 금리가 상승하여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 수입 파이프라인이 사실상 정지될 수 있는 극도의 변동성을 내포합니다. 최근 외국인 직접 투자 유치 실적 또한 하향세를 보이며 신규 투자보다는 기존 기업들의 증액 투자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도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둘째, 막대한 지출 부담과 비효율적인 사업 관리입니다. 송도국제도시 개발은 말 그대로 바다를 메워 도시를 만드는 사업이었기에 이천이십 년까지 삼십칠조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공공부문 투자비가 필요했습니다. 천문학적으로 불어난 사업비는 인천경제자유구역이 지속적으로 대규모 자금 조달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원인이 되었습니다. 사백사십팔 미터 높이의 랜드마크로 계획된 청라시티타워는 십육 년이 넘도록 첫 삽조차 뜨지 못하고 표류하고 있는 대표적인 실패 사례입니다. 사업비는 두 배 가까이 치솟았고 사업 초기 단계에 해결했어야 할 김포공항 고도 제한 문제가 뒤늦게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관광 레저 허브를 목표로 추진된 미단시티 개발 사업 역시 실패가 낳은 비극에 가깝습니다. 핵심 사업이었던 카지노 복합 리조트 유치는 연이은 실패로 좌초되었고 결국 공사가 중단된 리조트 건물은 흉물로 방치되었습니다. 수조 원에 이르는 프로젝트가 장기간 표류하면서 막대한 토지는 가치를 창출하지 못한 채 방치되었고, 이는 인천경제자유구역에 엄청난 기회비용 손실과 재정적 부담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인천경제자유구역의 재정 문제는 인천광역시 전체 예산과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인천시는 재정위기 극복을 명분으로 인천경제자유구역의 핵심 자산인 송도 토지를 시 본청으로 이관하여 매각하고 그 대금을 시의 일반 부채 상환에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송도에서 발생한 수입을 왜 다른 지역 사업에 사용하느냐는 극심한 지역 갈등을 촉발시켰습니다. 이러한 송도와 같은 특수한 목적을 가진 도시는 글로벌 금융위기라는 동일한 외부 충격에 대해 일반적인 도시에 비해 압도적으로 취약합니다. 일반적인 도시가 다각화된 조세 기반으로 상대적 안정성을 가지는 반면 인천경제자유구역은 토지 매각 수입에 크게 의존하여 극심한 변동성을 가집니다. 금융위기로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는 순간 수입 파이프라인이 완전히 차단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도시가 다양한 산업 포트폴리오로 충격을 분산할 수 있는 것과 달리 인천경제자유구역은 바이오, 아이티, 국제금융 등 소수의 전략산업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는 평시에는 높은 성장을 견인하지만 위기 시에는 특정 산업의 충격이 집중될 경우 도시 경제 전체가 함께 침몰하는 공멸의 위험에 노출됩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방식으로 막대한 선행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금융위기로 자금 조달이 막히면 청라시티타워나 미단시티처럼 사업이 장기간 표류하며 회복 불가능한 매몰 비용과 도시의 흉물로 전락할 위험이 매우 큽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은 존재 자체가 외국인 직접 투자 유치를 위해 설계되었기 때문에 글로벌 금융위기로 국제 자본 이동이 급격히 위축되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습니다. 결론적으로 인천경제자유구역은 고위험 고수익 모델에 가깝습니다. 글로벌 경제가 순항할 때는 폭발적인 성장을 구가할 수 있지만 이는 높은 레버리지와 외부 자본이라는 외주에 의존한 성장입니다. 금융위기는 이 외주를 끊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송도는 과연 적자 도시로 남을 운명일까요? 아닙니다. 이 적자는 사실 송도국제도시의 정점 투자 단계에서 발생하는 예측 가능한 구조적 특징입니다. 이를 단순하게 운영 실패의 신호로 해석되어서는 안 됩니다. 송도는 지금도 인천시와 대한민국 전체의 막대한 경제적 흑자를 창출하고 있는 고성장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송도국제도시는 인천광역시의 재정을 떠받치는 핵심적인 세수원으로 기능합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일조 천백육십이억 원이 넘는 지방세를 창출했으며 이는 인천시 전체 지방세수의 약 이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추정치로도 송도 단독으로 약 칠천팔백억 원의 지방세를 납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개발 프로젝트의 회계장부상 적자와는 별개로 이미 송도라는 자산이 인천시의 일반 회계에 막대한 순이익을 안겨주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송도는 국가 경제의 핵심 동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 분야에서 송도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 세계적인 바이오 기업들의 핵심 생산 및 연구개발 기지이며 정부로부터 바이오 분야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될 만큼 중요한 전략 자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바이오 및 아이티 산업을 중심으로 백칠십육억 달러의 수출을 기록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칠만 명 이상의 고용을 창출했습니다. 초기의 공공투자는 성공적으로 민간 투자를 유인하여 훨씬 더 크고 자생적인 경제 생태계를 구축한 것입니다. 과거 연간 수백억 원의 적자를 기록하며 보조금이 투입되던 송도 컨벤시아가 이천이십사 년 개관 이래 최초로 십이억 원의 영업이익을 달성하며 극적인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송도의 세계적 수준의 인프라가 자체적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자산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이며 향후 서비스 기반 수익 창출 전략의 성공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정리하자면 송도국제도시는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경제 자산이며 그 개발 자금은 현재 정점의 기반시설 투자로 인해 계획된 일시적 적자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송도국제도시는 이미 인천광역시와 국가 경제에 상당하고 반복적인 흑자를 창출했으며 송도 컨벤시아의 흑자 전환과 같은 구체적인 성공 사례를 통해 재정 자립을 달성하기 위한 도전적이지만 신뢰할 수 있는 계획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송도는 화려한 외형적 성장을 넘어서 내실 있는 질적 성숙을 이뤄내야 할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송도 국제도시의 진정한 성공은 앞으로의 전략적 전환과 개혁에 달려 있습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